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요즘에 그 검단구에 대해서 아라뱃길과 수도권 매립지가 가장 많이 올라오는데요. 아라뱃길의 자전거 도로를 이제 그 검단 신도시에서 아라뱃길로 연결하는 그 사업이 지금 진행 중인데요. 인천시에서는 경인 아라뱃길 활성화로 전담사업소를 신설했다고 합니다. TF팀을 꾸려가지고 1차 회의도 열고 막 그랬습니다. 기능 개선 방안 연구를 토대로. 그래서 지금 자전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 검단 신도시가 이렇게 있으면 아라뱃길로 가깝게 지나가지 않습니까? 근데 이 자전거 도로 연결하는 게 하나도 없답니다. 그래서 이게 연결이 잘 돼야지 그 자전거 타기도 좋고 아라뱃길로 쭉 나가다가 한강까지 연결돼서 갈 수도 있고 이쪽 서해바다로 나갈 수도 있고 막 그렇거든요. 그래서 검단 신도시의 보물은 요 아라뱃길과 그 다음에 이제 검단구청이 이렇게 생기지 않습니까? 검단구가. 그럼 여기 이제 수도권 매립지가 있는데 여기에 드림파크 야생화 공원이 이제 개장을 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여기 그 굉장히 멋있고 경치도 좋더라고요. 이제 올해는 맨발로 걷는 걷기 길이 또 생긴답니다. 그래서 맨발로 걸으면 건강에 굉장히 좋다 그러는데요. 벚꽃 축제도 있고 그래서 겹쳐가지고 여기 검단 신도시에서 가까우니까 한번 다녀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검단구의 보물은 두 가지가 있는데 아라뱃길과 수도권 매립지입니다. 이게 이제 뭐 좋은 시설이 자꾸 들어오고 그러면 서울에서도 관광차 많이 올 걸로 같습니다. 여기 이제 골프장도 생기고요. 뭐 여러 가지 특화단지가 생기니까 UAM 단지도 생기고 막 그러니까 관광 목적으로 올 수도 있거든요. 특히 서울에 인구가 많으니까 서울에서 강화를 많이 가거든요. 서울에서 제일 많이 가는 데가 강화랍니다. 강화. 교통이 그렇게 안 좋은데도 서울에서 많이 갑니다. 근데 여기에 만약에 서울 7호선이 이렇게 뚫리고 인천 2호선이 들어가고 그러면은 교통만 좋아지면 서울에서 엄청 많이 올 겁니다 아마. 근데 강화 가는 중간에 드림파크 야생화공원도 들릴 수도 있고요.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아라뱃길 너무 아쉽습니다. 검단 공원 부족, 산책로에 대한 아쉬움, 검단 외부로의 자전거 도로 부재 등등 매번 나오는 주제 중 하나인데 이에 대한 기존 자원이 아라뱃길이라고 판단됩니다. 특히 검단 신도시 남쪽 단지와 아라뱃길은 정말 가까운데 지금은 교통망 탓인지 아무래도 왕래가 적어 보입니다. 아라뱃길은 자전거 타기는 말할 거 없고 산책 등에도 딱 좋은데 말이죠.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아라뱃길 가보면은. 그래서 말인데 이미 계획된 건 들어본 적 없는데 계양천 따라서 우미린 신안 사이에서 아라뱃길, 인천 1호선 공사 현장이 있었던 그 동네로 산책로나 선형공원 하나 만들어 주시면 안되나요? 딱 저거만 있으면 아라뱃길까지 정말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 882m면 금강 더 시골로 해서 유연사거리 모아엘가보다도 짧은 거리입니다. 만들어지면 산책뿐만 아니라 계양역, 검암역 출퇴근용으로도 활성화되고 한강 쪽 자전거 진입도 노려볼만해 보입니다. 지도를 올려주셨는데요. 여기가 검단 신도시고요. 여기가 아라뱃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검단 신도시 우미린 파크뷰 2단지 아파트, 여기서부터 아라뱃길까지 882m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만 이렇게 연결이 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다, 그런 내용입니다. 차후에 건설 예정인 경명대로 쪽 도로는 완공까지 오래 걸리는 게 제일 문제고 자전거 도로 넣어줄 것 같긴 한데 특성상 산 쪽으로 향하다 보니 오르막에 아라뱃길 내려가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닐 것 같네요. 이게 송도 신도시에는 센트럴파크 공원이 있죠. 근데 거기 인공으로 호수가 쫙 이렇게 길게 이어져 있어 가지고 그 수상 택시도 있고 막 뱃놀이도 하고 막 굉장히 재밌는 게 많은데요. 그리고 이제 청라에도 호수공원이 길게 쭉 크게 있어요. 근데 우리 검단 신도시는 호수공원이 백삼역에 조그맣게 하나 있어요. 근데 그거보다도 우리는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아라뱃길이 있습니다. 아라뱃길 검단 신도시에서 굉장히 가깝게 있어요.
그래서 이 아라뱃길을 멋지게 만들고 여기를 연결을 잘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활성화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아라뱃길이. 그래서 바람도 잘 불고 시원하게 뚫려 있어 가지고 스트레스가 싹 풀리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검신 최대 과제 중 하나죠. 아라뱃길 자전거길 연결. 민원을 넣어야 합니다. 요즘에 민원 넣으면은 잘 될 것 같아요. 왜냐, 선거철에다가 인천시에서도 지금 어제도 제가 올렸는데 아라뱃길 전담 사업소 신설해서 뭐 TF팀 갖추고 막 지금 굉장히 그런 걸 추진 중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때 민원 좀 많이 넣으시면은 이게 아라뱃길에 대해서 더 전문가들이 머리 맞대고 연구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 길목에 있는 사유지에 대한 보상 방법, 용도 변경 등등 자전거길 하나 내기 위해 해야 할 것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자전거길을 내달라기보다는 다른 지구단위 계획, 이를테면 상업부지, 공원 등등의 민원을 제기하면서 자전거길을 같이 넣어야겠지만 아쉽게도 아라뱃길 주변은 그린벨트로 묶여 있었는지라 뭔가 하는 게 정말 어렵죠. 애매한 게 아라뱃길 북단 검단 신도시와 아라뱃길 사이에 인천 계양구 구조. 계양구는 굳이 검단 좋으라고 돈을 들여서 길을 안 만들려고 하고, 서구도 돈 들여서 계양구 길을 내기도 애매하고, 이런 거 협의하라고 있는 건데 진짜 답답하네요. 아라뱃길까지 뛰고 올 수도 있는데 하. 자전거도로 연결될 거예요. 드림로 플러스 경명로에 아라뱃길로 가는 자전거 도로 계획입니다. 자전거 연결될 거예요. 드림로 플러스 경명로에 아라뱃길로 가는 자전거 도로 계획입니다. 이렇게 자전거 검단 신도시 내 자전거 도로 설치, 그래서 점잖게 해놨는데요.
공사 상황을 보니 대충 앞으로 2~3년 걸릴 것 같네요. 그러게요. 계양천 끊어지는 부분 아라뱃길까지 쭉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도보나 자전거만 이용하는. 아라뱃길 만나는 지점은 휘고 차이가 커서 엘베로만 이어질까요? 연결되면 좋겠네요. 윗분 말씀처럼 민원 접수해주세요. 여기에다 글 쓴다고 되지 않아요. 민원 신청하겠습니다. 잘 되길 바랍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다 필요없고 자전거길 하나 맹근다는 후보 찍을 겁니다. 좋은 쪽으로 결과 나오길. 민원이 답이죠. 잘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자전거길 이길저길 다녀보고 결국 차에 싣고 갔습니다. 빨리 자전거 도로가 깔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라뱃길로 산책 가고 싶네요. 검신 자전거 부대 연합 결성해서 집단 움직임을 보여야 꿈틀할 겁니다. 요거 준공되면 아라마루 휴게소까지 바로라서 훨씬 수월할 것 같긴 한데 어찌 될지. 저도 너무 아쉽더라고요. 아라뱃길 연결부가 계양구라 진행이 지지부진합니다. 분구시 아라뱃길 접속부 검단구로 이관해달라고 요청했는데 잘 안되네요. 주요 접속부가 죄다 계양구라. 여기 지도를 보시면은 여기가 검단구입니다. 여기 검단구인데 여기 이제 수도권 매립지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다 까만색으로 했어요. 제가 옛날에 지도를 확대시켰습니다. 여기 아라뱃길이죠. 여기 아라뱃길이고 여기가 검단구인데 여기가 이제 검단구 분구 기준선입니다. 이렇게 했는데 여기가 이렇게 파였어요. 파여가지고 여기 계양구인가 봅니다. 계양구. 여기는 이만큼이 또 서구예요. 그러면 이거 뭐예요? 막 저 검단 신도시가 누덕누덕 누더기 진 것 같이 이게 뭡니까 이게? 검단구 주려면은 요 아라뱃길 딱 경계로 위쪽은 검단구, 밑에 쪽은 서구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왜 이거 이렇게 저 행정구역을 복잡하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계양구, 여기는 서구. 그럼 뭐야 이거? 우리 계양구는 어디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아니고 아라뱃길로 딱 찢어가지고 경계를 져서 해야지. 이렇게 하면은 정신 살라롭고 이거 저 계산하기도 복잡해집니다.
이게 이번만 그런 게 아니라 토지 보상 문제라든가 뭐 토지 매입을 한다든가 해도 이게 이렇게 이해관계가 복잡하면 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기랑 여기가 검단구로 편입이 돼야지 아라뱃길하고 딱 몸이 맞대져 가지고 당연히 추진을 빨리빨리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좀 너무 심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분이 또 올려주셨는데 자료를 아까 그 사진하고 똑같은 겁니다. 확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검단구 분구 의견. 가. 분구 기준. 검단구는 아래와 같이 세부 기준선이 적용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번호는 중요도 순임. 가. 분구 기준. 검단구는 아래와 같이 세부 기준선이 적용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번호는 중요도 순임. 아라폭포 등 계양구 부분. 아라뱃길은 검단 신도시의 엄청난 인프라로 엄청난 이용 폭발을 발생시킬 것임. 이에 아라뱃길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도록 적극 개발해야 함. 2. 첫 번째 사항으로는 이루어져야 할 매천, 계양천이 아라뱃길과 직결 횡단보도를 건너지 않고 접근 이나 행정구가 아닌 다른 계양시와 협업 진행이 돼야 하는 사항으로 지지부진함. 아라폭포 부근의 아라뱃길을 가장 많이 활용하게 될 검단 신도시 주민들은 들과의 연계성을 높이는 연계사업 등이 원활히 진행되고 관리가 되기 위해서는 검단구로 이관되어야 함. 전체 이관에 어려움이 있을 경우 최소 계양천의 아라뱃길 연결 부분은 검단구로 이관해야 함. 서울 접촉구 증대. 서울시 경쟁력이 서울과의 접근성이 홍보수단으로 사용되며 서울과 직접 맞닿아 있는 구의 개수도 도시의 인구의 경쟁력이 될 것임.
이에 현재 계양구 접촉면 중 일부를 검단구로 이관하여 검단구에서도 서울과 맞닿는 부분이 생기도록 해야 함. 기타 검단구의 적용 필요 구간, 환경연구단지 인천터미널 물류단지 구간도 검단구로 편입해야 됨. 이유는 1. 수도권 매립지 환경연구단지의 시너지를 위해 같은 행정구에 속해 있어야 함. 2. 서구의 부족한 자립도를 조금이라도 높이기 위해 인천터미널 물류단지의 기업들이 검단구에 속하도록 해야 함. 나. 교통개선. 신도시 내 지하차도가 없는 곳은 보지를 못했습니다. 검단 신도시에는 주요 구간에 지하차도를 설치하여 교통 흐름이 개선되어야 합니다. 아무쪼록 제 위 의견과 아래 자료 의견이 적극적으로 반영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1위 여기에요. 여기 아라뱃길 개발 활용도 높이기 위해 실질적인 이용률이 높은 검단구로 이관해야 함. 2는 서울과 맞닿은 개수를 늘려야 한다. 서울과 맞닿은 게 요만큼이죠. 그 다음에 3번 검암역 바닷가 경제는 서울 인천공항 고속도로를 기준으로 북쪽은 검단구, 남쪽은 서구, 수도권 매립지 환경연구단지 묶여야 함. 검단구 자립도 조금이라도 높이기 위해 인천터미널 물류단지 검단구로 해야 함. 관련하여 북청라 IC, 남검단 북청라로 변경해야 함. 검단구 분구 기준선, 여기 이제 파란 선이 분구 기준선입니다. 다음 거를 보겠습니다. 드림파크에도 맨발 산책로가 신규 조성되었네요. 보도자료 플러스 수도권 매립지 플러스 드림파크 플러스 야생화단지 플러스 4월 플러스 2일부터 플러스 개방. 그러면 2일부터면 어제부터 개방됐네요, 벌써. 그래서 지금 벌써 벚꽃이 피고 있네요.
맨발로 걸으며 야생화 만끽해요. 수도권 매립지 드림파크 야생화단지 개방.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는 동절기 휴장했던 약 43만 평방미터. 이 링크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천지일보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맨발로 걸으며 야생화 만끽해요. 수도권 매립지 드림파크 야생화단지 개방. 맨발 걷기 산책로 신규 조성. 봄문화축제 5월 17일에서 26일 문화행사 개치 등 환경명소로 간선버스가 43, 66, 87번 등 경유. 수도권 매립지 드림파크 야생화단지 내 만개한 벚꽃. 공사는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 수도권 매립지 드림파크 야생화단지 내 만개한 벚꽃. 제공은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는 동절기 휴장 중이던 약 43만 평방미터에 달하는 드림파크 야생화단지를 오는 2일부터 11월 달까지 개방한다고 1일 밝혔다. 드림파크 야생화단지는 매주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되며 오후 5시에 입장이 마감된다. 방문객들의 안전과 잔디보호를 위해 그늘막 텐트 2륜 이상의 동력장치, 드론 등은 사용할 수 없다. 특히 올해는 총거리 470m, 폭 2m의 맨발 걷기 산책로를 신규로 조성해 야생화단지 산책에 즐거움을 더하고 드림파크 봄마을 문화축제를 계획해 다양한 볼거리를